딱히 아직 어려가지고 큰 필요를 느끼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이해하고 하려고 노력 중이에요. 그래요. 광주FC 정호연 온사이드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광주FC 14번 미드필더 정호연입니다. 계속 리그 경기 끝나면 소집이 있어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지내고 있는데 되게 어렸을 때부터 생각했던 삶이었는데 현실로 하고 있어서 되게 신기하고 기쁜 것 같아요. 황성호 감독님은 소집 기간이 짧다 보니까 감독님 원하시는 걸 하기에는 좀 어렵다고 하셔서 잘 안 될 때는 팀에서 하던 걸 하라고 하시고 기본적인 걸 제일 먼저 하라고 강조를 많이 하세요. 되게 이상했어요, 기분이. 그 정식 대표팀에 제 이름이 있다는 게, 그리고 제가 2년 전만 해도 대학교에 있으면서 1년 미뤄지면서 어쩌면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고 나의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겠다 생각했는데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이 아니라 내가 꾸준히 이 대표팀에 들어가고 꾸준히 이곳에서 활약할 수 있는 선수라는 걸 보여주고 싶었어요. 왜 네 이름이 있냐고 하고 가족이랑 친구, 지인분들 되게 축하 메시지 많이 왔어요. 잘하고 오라고. 해본 게 다른 그 국가대항전이라는 걸 해본 게 처음이기 때문에 되게 설렜었고 그때 조금 두렵기도 했었는데 다른 나라의 사람들이랑 한다는, 근데 하다 보니까 좋은 선수들하고 같이 하다 보니까 긴장도 풀리고 잘할 수 있었던 자신감이 많이 생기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왜 그 선수들이 거기 해외에서 경쟁하고 거기서 경기에 나가고 하는 것을 배울 수 있었, 자기 관리 이런 걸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뭔가 조금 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감독님이 추구하는 가장 기본적인 걸 추구하시거든요. 각자 가진 것들이 많은 선수들이 모인 곳이다 보니까 기본적인 걸 하지 않으면 팀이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가진 것에 최선을 다하되 기본적인 걸 되게 중요시하고, 대진도 나왔고 상대가 누군지도 나왔고 어디서 하는지도 다 나왔기 때문에 지금 소속팀에서 경기력을 유지하고 더 성장해서 대표팀에 들어가서 더 대표팀에 도움이 되는 선수가 되고 싶어요. 볼을 가진 사람, 여유? K2는 서로 치고받는 이런 양상이 많았었는데 K1 선수들을 경험하면서 되게 압박을 갖는데도 여유가 있더라고요. 안일하게 생각하고 수비하고 안일하게 생각하고 공을 차면 조금 더 어려운 무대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작년에는 22세가 됐었잖아요. 뭔가 그것 때문에 뛰는 건 아닐까? 아무래도 22세니까 주어지는 기회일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했었지만 올해는 그 혜택이 안 되면서 더 내 자신을 증명하고 싶고 내 자신을 이 팀에 맞춰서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생각은 안 해봤는데 살림꾼이 좋은 것 같아요. 살림 어디서든 필요하다는 거니까 필요한 존재가 되고 싶어요. 그거는 좋은 별명이죠. 아무래도 감독님 아껴주시는 걸 다 안다고 하는 거니까, 형들이 느끼는 거니까 좋은 건데 한편으로는 더 잘해야겠다는 부담감도 있는 것 같아요. 그 나가는 이유를 제가 증명하고 보여줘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증명하려고 계속해서 안일한 모습을 안 보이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요? 칭찬 들을 때도 있고 혼날 때도 있고 모든 선수한테 다 그러는 것 같은데 약간 조금 색안경 끼고 있는 것 같은데 똑같이 대해주시는 것 같은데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걸 수 있죠. 형들은 저만 아낀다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사람만 그런 부분은 이해합니다. 쉬운 것들을 먼저 쉬운 거 하려고 하지 말라고 하세요. 계속 더 어려운 걸 네가 해보고 거기서 찾고 다음번에 실수했을 때 거기서 또 네가 깨달아서 다른 걸 할 수 있는 거지. 처음부터 쉬운 것만 하고 어려운 걸 안 하려고 하면은 그냥 넌 거기서 딱 멈추는 선수가 될 거라고. 작년에 데뷔하고 바로 K2 우승을 하고 K1은 또 다른 무대라고 형들이 계속 말씀하시고 감독님도 강조하셨기 때문에 저 개인적인 목표는 많은 경기에 나가서 제 자신을 보여주고 증명하는 게 목표였긴 해요. 그걸 생각하다 보면 뭔가 더 보여주려고 하고 그런 거에 집착이라기보다는 그런 걸 생각하는 것 같아서 팀의 일원으로서 같이 함께 하는 게 제 삶의 모토입니다. 저 고등학교 때 K1에 있다가 2로, 저 3학년 때 2로 떨어진 것 같은데 쉽지 않은 무대이구나라고 생각했었는데 그리고 이곳에 오게 돼서 K2에 있었지만 K1에 올라오면서 이 구단이, 이 팀이 계속 이곳에 머물면서 더 같이 성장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계속 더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집에 있어요. 컴퓨터 게임하고 드라마 보고 진짜 그렇게만 있어요. 주변에서 왜 그렇게 사냐고 <laughs> 그럴 정도로 그냥 집에만 있어요. 리그 오브 레전드, 롤. 감명 깊게 본 드라마는 나의 아저씨.
롤모델 있어요? 좋아하는 선수?
저 한국에서는 황인범 선수 좋아하고 바르셀로나 데용 선수 좋아해요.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공을 차지라는 생각을 보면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공도 잘 차는데 수비하는 부분도 되게 뛰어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인터셉트나 공을 끊어내는 장면들이 되게 좋다고 느껴서 프렝키 더용 선수를 좋아해요.
욕만 안 먹었으면 좋겠네요. 그냥 K리그에서 하던 것, 지금 팀에서 하던 거 계속해서 제 자신을 보여준다면 참 성실한 선수, 성실하면서도 열심히만 하는 선수가 아니라 믿음이 가는 선수가 되고 싶어요. 깨닫는 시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지금도 계속 배우고 있는 중이고 계속 성장시켜주기 위해서 계속해서 감독님이 노력하시는 것도 선수들이 다 알기 때문에 믿고 계속 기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대표팀에 뽑아주신 만큼 감독님의 선택이 잘못되지 않았다는 걸 팀의 일원으로서 팀이 원하는 목표에 대해 목표를 같이 이룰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팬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저희를 응원해 주시고 그 응원해 주시는 것들이 저희한테 많은 힘이 되고 더 뛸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더 보여주고자 하는 길이 되기 때문에 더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해 주시면 팬분들이 생각하는 광주FC가 아니라 더 성장하고 더 많은 기대를 할 수 있는 팀으로서 많은 걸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많이 찾아와 주시면 저희가 팬분들의 응원에 보답할 수 있는 선수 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경기 많이 찾아와 주세요. 온사이드. 정호연 온사이드 인터뷰 마치겠습니다.